짜자, 짜자, 콩 짜자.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코코유.
사야나예요. 오늘도 무시무시 심장이 쫄깃한 공포 탈출맵! 와! 이거는 코유님이 깔아주신 거예요. 전 그냥 얻어서 하는 셈이죠.
아,
친구한테 받아먹기?
근데요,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전 보여요. 그럼 이 상태 일단 여기 이 참나무 목재 필요할 것 같았어요.
밝게는 할게요. 네.
반씩 나눠야죠.
네. 제가 읽을게요.
됐다. 제가
밝기는 자신이 잘 보이는 정도로.
흰색을 제가 읽을게요.
파괴 허용하는 블럭만 파괴 허용. 난이도는 평화로운.
자, 그럼 제가 흰색 글씨 읽을게요.
주인공이네요.
으, 머리야. 여긴 어디지? 탈출해야겠어. 누가 밖에서 잠가 놓았나? 열쇠를 찾자.
열쇠 찾으세요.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하나라도 뚫어 놓을까요?
외로운 남자. 나는. 어? 여기 이런 걸, 이걸 찾았어요. 열쇠를 찾았어요. 잘했죠?
네.
이건 필요 없어. 필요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고요. 자, 열쇠를. 꽃이네? 누가 피로 그림을.
무서워.
감옥의 전등이 고장나서 깜빡거린다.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 사람의 시체를 알 수 없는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이다.
또 잠겨있어.
요거 빨간색깔 읽어야 돼요.
제발 살려줘.
사람들의 뼈가 많아. 해골 구름 피가 있다. 요거 읽어야 되나? 이거 봐.
뭔데?
빨간 색깔이에요.
죽어.
자, 이제 이거 이렇게 붉은 꽃이 많이 있다. 이거 하세요.
죽어.
또 잠겨있다. 열쇠를 찾자. 불이 켜졌을 때만 움직여야겠어요. 어두워서 안 보여, 잘. 뭐야, 핏물이 있네. 여기 세이브인데 할까요?
네.
근데 아침에 못하네.
장미동굴에서 열쇠를 또 찾았어요. 저 찾기 전문이죠.
네, 여기 설치해주세요.
잠깐만요. 비켜주세요. 여기는 다시. 꽃이 정말 싫어.
이 꽃은 정말 싫어요.
미로, 난이도 쉬움. 이거 읽으세요. 어디로 가야 할까? 어디로 가야 할까? 고!
상자다.
안 열려져요. 열쇠가 필요할 때 쓰면 된다. 열쇠.
저 따라오세요.
어느 쪽이죠?
이쪽인 것 같아요.
진짜 쉽네.
점프맵 난이도
아, 일단 잠깐만요. 점프맵, 점프맵 안 수영이네요. 여기 떨어지면 죽네요. 나 열쇠 가지고 있어서 죽으면 안 되는데. 정말 쉽네요. 이거는 어린아이들이 풀 수 있어요.
드디어 집에 왔다.
아, 이거 내잖아. 나잖아요. 드디어 집에 왔다.
붉은 꽃.
어디요? 와, 진짜 하네. 흰색은 제가 읽는 거죠? 잠깐만요. 뭐지? 잠깐 여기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점점점점. 예쁘다 집이, 그쵸?
네.
화려하다. 화려하다. 여기 빨간 색깔이요. 윽, 머리가 아파. 하하하. 개 짖는 소리가 다 들려. 머리가 꽂혀있어서 머리가 아픈 건가?
이거 무슨 위로 올라가야 해요.
일단 2층에 있어. 잠깐만요. 아, 여기 빨간 색깔.
아, 기억났어. 맞아. 다 내가 한 짓이었어?
이거 제가 읽어봐도 돼요?
안 돼. 내가 죽였어. Sad ending이 뭐지?
슬픈 엔딩이요. 여기 특이한 게 없네. 자, 제가 할게요. 그래서 주인공 두 개의 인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나쁜 인격을 저질렀던 일을 기억하지 못한다. 그래서 사람이 죽은 것을 모르고 있었다. 마지막에 사람을 머리에 매달아 놓은 것을 보고 기억을 하게 된다. 그 후 주인공은 죄책감에 의해 자살을 하게 되었다. 지금까지 단어를 붙이면 나는 너를 죽이고 싶어.
무서워.
안녕하세요. 영어 한글로 이해하면 해행입니다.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다음엔 더 좋은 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유료 오류가 나서 밖에 나가시면 이상해요. 자연 맵이 이상하게 유유유 공포 탈출맵은
무서워.
제가 처음부터 sad ending 주인공 두 개의 인격으로 생각해놓고 제작하였습니다.
아, 하지죠. 그럼 이만, 무서워요.
그럼 이만.
참.